그러니까 이게 내가 노가다로 뭘 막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방에 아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요거만 한 가지만 보여드리고 끝낼게요. 이게 그 제가 이제 요, 요 kds 이사일사오공이라는 놈을 에이치더블유피죠. 이걸 에이치엠, hml이라는 포맷이 있어요. 요게 에이치티엠엘도 아니고, 그러니까 여기 이 안에 있는 아래 한글에 있는 요소들을 텍스트 파일로 저장한 거예요. 아까 제가 이제 JSON도 이제 그런 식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텍스트 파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읽어보면 아까 그 int 추가한 건가 보다. 여기 아까 요, 요 이사일공 에이치엠엘이잖아요. 이게 이진 파일도 여기 들어가고, 그러니까 그림 파일 같은 거 여기 다 이렇게 이런, 이런 식으로 막 들어가고 다 텍스트예요. 근데 이걸 잘 예쁘게 표현한 게 요거고, 이게 이제 prettify라고 해갖고 이렇게 막 이렇게 저장할 때 이거 그 칸 구분 없이 이게 쭉 이게 막 옆으로 엄청 길게 막 돼 있는 거거든요. 그거를 prettify라는, 그러니까 beautifulsoup이에요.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이제 에이치티엠엘하고 비슷한 형태인 거죠. 실제로는 xml이죠. 이게 이제 텍스트 파일로 다 돼 있는데, 이걸 재밌는 건 얘를 읽어오잖아요. 에이치엠엘을. 아래 한글하고 똑같아요. 그냥 아래 한글에서 얘를 읽어오면 아래 한글하고 완전히 똑같아요. 그러니까 얘가 결국은 보면은 이제 수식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이게 script로 해갖고 이렇게. 근데 이게 사실상 원래 아까 LaTeX이라죠. LaTeX. 그러니까 수식 편집기 우리 들어가서 이게 막 타이핑하면 이게 수식이 예쁘게 나오잖아요. 근데 이게 LaTeX하고 좀 달라. LaTeX하고 좀 달라. LaTeX이라는 거는 그, 그 편집, 그러니까 텍스트로 워드, 워드 프로세서 역할을 하는 거죠. LaTeX. 이게 이제 발음을 라텍스가 아니라 <laughs> 레이, LaTeX이에요. TeX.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써요. 이렇게 항상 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막 조정할 수 있다 그래갖고 이걸 이렇게 막 쓰는데, 이 LaTeX을 보면은 뭐 위키피디아 이런 걸 보면은 그러니까 텍스트로 이런 이런 수식을 막 표현하고 뭐 이런 거가 뭐 수식 표현뿐만 아니라 이제 아마 그 논문 제출하실 때 아마 레이 외국 애들은 이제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LaTeX 양식을 딱 줘요. 그럼 거기다가 내용만 바꿨으면은 이 단 편집에 그 논문이 쫙 나오고 이렇게 돼, 뭐 그렇게 돼 있는데, 아무튼 출판, 전자출판, 텍스트로 전자출판하는 거랑 마찬가지죠. 되게 잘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도 하고 막 그래, 그러는데, 어, 그래서 그 요거를 또 제가 찾아봤더니 hml의 이 equation을 누군가가 또 필요한 거야. 이걸 아예 또 LaTeX 형식으로, 왜냐하면 LaTeX으로 넘어가는 순간 LaTeX에 관계된 함수는 많거든요. 또 LaTeX을 계산할 수 있게 막 한다든가, 그거를 또 뭐 파이썬 코드로 만들어준다든가, 그 evaluation이라고 그러죠. 우리 어떤 그러니까 LaTeX의 요 에이원이라는 놈하고 A라는 값을 주면 얘를 계산해 갖고 뭐 뭘 뭐 던져준다든가 이런 걸 또 당연히 이제 파이썬에 그런 기능들이 있고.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아 요거만 요거만 요게 이제 아래 한글에 있는 수식 편집기 그 식하고 LaTeX하고는 좀 다른데 요걸 또 converting 해주는 누군가가 또 찾아보면 있어요. 어딘가에 파이썬 뭐 검색하다 보면. 그래서 이게 오픈 소스의 단점 중에 하나가 내가 뭘 하다가 아, 분명 뭔가 있을 것 같아. 그럼 찾다 보면은 내가 하면은 금방 끝났을 것 같다. 그 찾다 보면 시간 다 가. 그러니까 그게 오픈 소스의 장점이자 단점인 거죠. 누군가가 해놨어. 근데 그걸 찾, 찾긴 찾았어. 근데 내 마음에 꼭 안 들어. 그럼 그걸 고치는 게 나은 거냐? 그럼 계속 찾게 돼. 다른 것도 좀 있어. 그럼 또 누군가가 또 약간 고쳐놓은 게 있어. 그럼 막 찾다 보면은, 그러니까 이게 어, 진도가 안 나가. 그러니까 옛날, 에, 옛날에 제가, 이- 제, 제가 사실상 그 옛날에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, 그거는 뭐냐면, 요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할, 하려고는 생각 중인데,